세요?
좀 세게 준비한 건데.
십구 금 컨셉 솔직히 내가 제일 잘 소화한다.
네. 내가 십구 금계 일 인자다. 혹시 동의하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와. 네. 뭐, 뭐 어떻게 보여?
아니, 뭘 보여줘요?
십구 금 컨셉을 뭐 어떻게 보여드려요?
아니, 아니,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돼요. 네. 그러시면 안 돼요.
컨셉, 컨셉을 잘, 잘 소화하죠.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제가 뭐, 뭐, 나이가 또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김부선 선생님 다음으로 <laughs> 잘 소화한다고 생각하고요.
아,
근데 아무래도 그 노래들이 아무래도 가사나 네, 퍼포먼스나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좀 약간 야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냥 그게 옛날에는 좀 쑥스러웠거든요, 사실.
네, 네, 그쵸. 네.
어, 저렇게 막 보여주세요 이러면 어, 왜 저래? 약간 좀 어, 나한테 왜 저러지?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보-, 정말 마음 같아서 막 보여드리고 싶고 근데 뭐, 뭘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뭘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무대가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러면 네.
네. 그러면, 네.
뭐, 네, 그냥 뭐 진행상 그 제 다음 곡을 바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면 다음 곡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솔로 앨범 중에 제일 좀 섹시한 곡이거든요.
어떤 곡이죠? 어떤 곡이죠?
피어나라는.
지체할 거 없이 바로 네, 가인씨의 피어나, 네, 들어볼까요?
어, 아까 어떤 분이 보여달라고 하셨어요? 여기 앞에 앉아서 보세요, 그럼. <laughs> 여기 중간에 앉아서.
와, 부럽다! 네!
와, 어, 잘생기셨어요.
네, 저분 안티 백만 생길지도 몰라요, 진짜.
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스무 살!
어, 스무 살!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무 살?
아, 진짜요? 아, 악수 한번 해도 돼요, 스무 살?
와! 가인 진짜 최고!
감사합니다.
최고!
아니, 제가, 제가 더 기뻐요.
어, 진짜요?
네, 스무 살 친구랑 또 이제, 네, 포옹도
가만 놔둬요, 거기 좀! 네. 저분 한, 제가 생각할 때 한 달 목욕 안 할 것 같아요.
아, 아무튼 그 다음 무대로 제가 얼른 또, 네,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 가인의 피어나 듣고 이 부로 네, 다시 돌아올게요.